그럼 이제 이어서 찍어보도록 할 건데 지금 제가 업로드를 하고 영상을 삭제한 다음에 찍는 거라 조금 화면이 다를 수도 있어요. 일단 소개시켜드릴게요. 먼저 요거부터. 일단 요거는 석진 오빠 유광 핀버튼인데 이게 약간 비쳐서 이렇게 핀버튼 하나 들어가고, 그리고 요거는 정국 오빠 유광 코팅. 얘가 비규격 사이즈예요. 되게 예쁘고, 그리고 여기에서 끊겼는데 이게 제가 비쳐가지고 요런 도안입니다. 자세히는 못 보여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려요. 5장인가 들어있을 거예요, 아마. 그리고 이거는 스노우지나 아트지 중 하나인데 지민 오빠 이렇게 20장? 25장 정도 있고, 이거는 민예님 출처. 이렇게 멤버당 한 장씩 있습니다. 아, 윤기 오빠는 제가 친구한테 받을 때부터 없었었어요. 윤기 오빠 제하고 한 장씩 있고, 그리고 요거 제 출처 윤기 오빠 요도안 열 몇 세트 정도 들어가고, 그리고 요도안은 2세트인가 들어갑니다. 2세트 들어가고, 여기는 제 출처 제작 물품 위주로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끝이고, 그리고 이제 여기 소개시켜드릴 텐데 여기가 진짜 되게 많아요, 도안이. 일단 여기 옆에도 핀버튼이 들어가는데 정국 오빠 핀버튼, 유광, 그리고 요거 되게 작아요. 이거 무광 들어가고, 요거 지민 오빠 하트 핀버튼, 유광 이렇게 3개 들어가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는 뭐 이런 굉장히 많은 도안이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대충 이런 도안들, 이런 단체도 들어가고요. 이거는 꾸꾸님 출처, 이런 도안도 들어가고 되게 많이 들어가요. 요거는 구피님 출처인데 단면 이렇게 6장씩 들어가고, 그래서 들어가고 이것도 후기가 있었는데 지금은 아마 영상이 없을 거예요. 에마롱 4장씩 돼서 총 28장인데 찐오빠가 2장 더 들어가서 딱 30장. 이거는 진짜 예뻐요. 이게 화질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닌데 사진 자체는 진짜 예뻐서 소장을 하려다가 그냥 판매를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서 판매를 합니다. 뭐 여기 보시면 이런 석진 오빠 진짜 예쁘죠? 어머, 이런 도안도 들어가고 지민 오빠, 뭐 이거는 예민이 출처 뭐 이건 친별님 출처 지민 오빠 시리즈 도안인데 다 들어가 있고요. 지금 OPP 포장만 안 돼 있고 진짜 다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봄날의 영원님 출처. 이건 2차 거래 불가능하시고 여기도 진짜 도안 예쁘거든요. 그리고 요거는 아까 제 출처 포토카드 조금 더 들어가고 요거는 나눔 받았었던 건데 초점이 이렇게 투명 포토카드랑 세도안 뒷면 공통. 뒷면 색감이 조금 달라요. 그래서 어디였지? 여기 들어가 있고 여기 끝에는 제가 진짜 아끼는 도안들이거든요, 이거. 네, 10장인가? 그렇게 들어갔을 거예요. 전부 연수님 출처고 진짜 제가 정말 아끼는 도안인데 넣어드렸습니다. 뭐 보여드리자면 요거는 시리즈 아까 보여드렸죠? 김태형. 그리고 이렇게 앞에 남친증도 들어가고요. 앞에 조금 문구점 굿즈가 들어가긴 한데 많이 안 들어가요. 요건 녹차님 출처. 또 뭐 보여드릴까요? 뭐 요런 거. 진짜 예뻐요. 이거 색감도 굉장히 예쁘게 잘 나왔고 요거 김데일리.
이렇게 들어갑니다. 되게 막 많아가지고 대충 보여드려도 정말 예쁜 도안들이 많고 구매하셔도 정말로 후회 안 하실 것 같아요. 정말로. 제가 이번에 마지막 처분이라서 안에 소장용 굿즈 같은 것도 전부 다 넣었고요. 정말 아끼는 도안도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정말 아끼는 도안도 많이 넣었으니까 많은 구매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영상은 여기서 마쳐보도록 할게요. 많은 구매 부탁드립니다. 구매 원하시는 분은 댓글에 카톡 아이디 남겨주시면 제가 빠른 시일 내에 연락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